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6절 말씀. 첫 번째, 능력과 권위는 주님이 주십니다. 예수님이 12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제자들을 내보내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실력으로는 무엇 하나 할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부여하십니다. 1절 말씀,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나타났던 기적들이 제자들을 통해서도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6절 말씀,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니라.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 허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제자들을 통해 치유의 기적이 일어났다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알았고 우리도 알게 됩니다. 그 기적은 제자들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믿는 성도들은 이후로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주님이 능력과 권위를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주님의 능력과 권위를 경험하곤 했습니다. 그러면 나의 실력으로는 도무지 불가능했던 일들이 가능케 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제자들에게 허락하셨던 능력과 권위를 우리에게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능력과 권위를 주시면 하나님 나라의 전파와 아픈 영혼들 치유를 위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능력과 권위가 내 것인 양 착각하지 않고 교만의 병에 빠지지 않고 주님이 주신 것임을 분명히 기억하는 것입니다. 아픈 영혼들을 섬기는 것에 능력과 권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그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사역자인 저는 말할 것도 없고 성도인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길 소원합니다. 부모의 기도로 자녀가 나음을 입고 배우자의 기도로 배우자가 회복되는 기적이 여러분들의 삶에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 그런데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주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3절을 보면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는 의미였습니다. 주님께 사명을 받아 살아가는 제자의 삶은 나를 보내신 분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물질이 필요 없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4절과 5절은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발에서 먼지를 쓸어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미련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거절당한 상한 마음을 깨끗이 버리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거절을 당하면 누구나 마음에 상처가 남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내 인사 안 받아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상처받는 게 우리들 영혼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방문 시에 거절당했다면 마음의 상처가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 거절당한 마음, 상처받은 마음을 오래 붙잡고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제 출발해야 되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복음의 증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거절당하고 상처받는 순간들이 있기에 주님이 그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일이 발생할 때 놀라지 말라고, 그런 일이 발생할 때 마음의 상처를 받아 자기 안으로 파고들지 말라고, 우울하고 침울한 상태로 떨어지지 말라고 주님이 미리 경고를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 증인의 삶은 두 가지 현실적인 장애물에 부딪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경제적인 한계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의 거절입니다. 이 두 가지 장애물과 싸움에서 성도는 복음의 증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본문의 제자들이 그랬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인 한계와 문제를 우리는 지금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거절당하는 아픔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런 장애물을 뚫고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복음 증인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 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그렇게 어려운 장애물이 있었지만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바라기 여러분의 생애에도 이런 기적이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사람들이 거절이라는 장애물에 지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능력과 권위를 부여받아 복음증인의 삶을 귀하게 살아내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작은 1번 능력과 권위는 주님이 주십니다. 주님께 제자들이 능력과 권위를 부여받아 사명 감당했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주의 능력과 권위가 하늘로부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작은 2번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 제자를 파송하며 주님이 두 가지 이상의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것이며 또 너희들을 거절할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는 두 가지의 장애물을 미리 말씀하십니다. 이 장애물을 뚫고 앞으로 나가 복음 증인의 삶을 살라는 주님의 부탁이 담겨 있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허락하셨던 능력과 권위를 저에게도 허락해 주십시오. 주신 분이 예수님인 것을 잊지 않고 교만의 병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겸손하게 주신 귀한 은사를 사람들을 살리는 곳으로 하나님 사용하며 살겠습니다. 복음 증인의 삶을 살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경제적인 한계나 또는 하나님 우리를 거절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제자들도 만나야 했던 현실임을 기억하고 우리 또한 그 현실을 마주 대하며 하나님 주신 능력과 권위로 그 세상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교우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